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HLB 일 퍼센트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는 시장에서 전체적으로 좀 투매가 나오는 그런 듯한 움직임이 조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일반적으로요, 어, 시장에서 투매가 두 번이 나오면, 어, 바닥이 잡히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오늘이 거의 끝이 아닐까, 그쵸? 시장 기준에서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시장에 의해서 지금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종목들이 밀리고 있는 거예요. 십이월 달에 강세를 보인 이유를 보시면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선반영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주식시장은요, 미래 가치를 반영을 합니다. 즉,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으로 인해서 이게 기업 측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을 미래 가치에 대비해서 딱 비교해 봤을 때 어, 지금은 싸다. 그래서 지금 실적을 보고 내가 주식을 매수한다. 그러면 정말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걸로 내가 답을 찾으려고 하잖아요. 그럼 절대 못 찾습니다. 맨날 쫓아다니고 물리고, 진짜 흔히 그런 얘기 있죠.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다. 그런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실적이 좋은 놈을 아무리 찾고 찾고 내가 그 종목만 골라서 매수하고 해도 물려요. 왜? 왜 물릴까요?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실적이 이미 좋아진 종목을 찾잖아요. 그러면 주가는 이미 다 올라가고 내려오지 않으면 다행이에요. 자, 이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근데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지금 제약주들은 어떻습니까? 실적 대비해서 비쌉니다. 그쵸? HLB 지금 시가총액이 오조 육천억입니다. 그쵸? 어때요? 지금 실적. 자, 보세요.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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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적자예요. 그쵸? 근데 시가총액이 얼마? 오조 육천억. 고가에 따지면 얼마입니까? 육조 팔천억. 그쵸? 칠조에 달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에이치엘비의 실적은 적자예요. 그러면 피이알 계산이 안 되죠. 그쵸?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주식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쵸? 자, 이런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매매처럼 단기간의 수익도 가능하고요. 제가 이야기하는 단기는 이 주 내에 어떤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지, 그쵸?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자, 보세요. 일월 십육일, 그쵸? 오늘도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왜 이런 단기간의 움직임을 제가 지속적으로 쫓고 추격하고 추적하는 이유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의 구조 자체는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이고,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지금 주가가 미래 가치에 비해서 더 싼 거예요. 지금 주가는 실적 대비하면 더 비싸야 돼요. 비싼 주식이 더 갑니다. 그쵸? 많이 올라가서 비싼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평가를 높게 받고 있는 주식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실적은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한 삼천억대 정도 나오는데 시가총액은 삼십 조씩 이래요. 그럼 피이알 기준에서 한 백 배 나오죠. 그러면 당연히 비싸죠. 그쵸? 비싼 주식이에요. 근데 이십삼 년도에 어떻게 됐나요? 상승을 시작해서 열 배씩 이렇게 올랐죠. 에코프로는 열다섯 배 올랐어요. 열다섯 배. 그쵸? 에코프로 비엠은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시세가 나왔고요. 이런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 그랬을 때 일월 십육일, 그쵸? 시장가 매수 롯데정보통신 여덟 시 오십사 분 어떻습니까? 자, 보세요. 오늘도 시장이 급락하는 와중에, 그쵸? 등락은 있었지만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됐고요. 장중 고가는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저는 애초에 고가를 잡을 생각이 아예 없어요. 그런데 저가를 잡을 생각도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나요? 주가는요, 몸통을 먹었을 때, 그쵸? 나만의 수익 모델이 생기는 겁니다. 누구도 주식이 어디까지 빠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추세를 유지하는 과정에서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 기준이에요. 성장하는 기업들은, 즉 지금 성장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 그쵸? 이걸 기준에서는 주가가 계속해서 고가를 높여가고 저가를 높여갑니다. 이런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그쵸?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다. 오늘 하루의 수익이 몇 프로인가요? 그쵸? 한 오 퍼센트 정도 된다. 근데 제가 이미 신고가를 일월 십일 날, 그쵸? 요날입니다. 요날 달성을 했는데 요날부터 제가 공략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요날 원래는 해야 되는데 이날 제가 다른 신고가 종목을 한다고 못했고, 요날, 그쵸? 일월 십이일 날 제가 공략을 시작을 한 날입니다. 삼만 구천오백 원. 왜? 시가에 신고가 종목은 그냥 시가에 그냥 때려 사는 겁니다. 그쵸? 오늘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나갔죠. 자, 그래서 일월 십이일 날 움직임을 한번 보면요. 자, 보세요. 일월 십이일 롯데정보통신 여덟 시 사십구 분 어때요? 시가에 때려 사라. 그 가격이 삼만 구천오백 원. 지금 얼마예요? 사만 삼천육백오십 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이틀 걸렸죠. 그쵸? 긴 말 드리지 않겠습니다. 신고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그쵸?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고, 모든 종목이 막 하루에 막 십 퍼센트씩 상한가 가고 막 이런 난리를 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주도주가 되는 모든 종목들은 무조건 신고가를 거쳐서 진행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쵸? 신고가에 대해서 내가 잘 이해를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에 제가 일월 달에, 그쵸? 이벤트를 합니다. 이벤트를, 그 이벤트에 참가를 하세요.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 소통방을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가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쵸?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그 번호로요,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년 이벤트 하나 더 나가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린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그쵸, 여러 가지 종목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모두 다 신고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연초 이벤트로 제가 이런 종목들, 롯데정보통신, 흥아해운 일월 십이일 날 상한가 갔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내가 잡아갈 수 있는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 자, 여기서 나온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할지 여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까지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 채널 성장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자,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 보면요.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다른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 에이치엘비겠죠. 자, 보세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오조 육천억의 시가총액, 즉 가격대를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해를 하고 봐야 될 게 뭐냐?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있다는 거고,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수급이 필요하죠. 수급 한번 볼게요. 왜 외국인이, 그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쓸어 담을까요? 이 구간에서 매도가 나왔다고요? 자, 보세요. 왜 사만 원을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외국인이 오백억, 이백칠십억, 백이십억, 백오십억, 백팔십억, 이백억, 백사십억, 백칠십억 이런 식으로 올려가면서 쓸어 담을까요? 그쵸? 삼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까지, 그쵸? 그냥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그냥 쓸어 담았어요. 왜 이런 상황을 만들까요? 자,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을 못해요. 주식은 올려가면서 매집을 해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거래를 보면 에이치엘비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뭐 사백억씩, 오백억씩 이런 식으로 거래가 지속적으로 터지잖아요. 근데 예전과는 다르게 세력들이 어디에서 뭐 명동에서 뭐 들어왔다 이런 세력들이 아니에요. 모두 다 펀드 자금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어느 정도의 로스 컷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내가 마련은 해놔야 됩니다. 그쵸? 근데 어떻게 밀릴지, 시장이 빠질지, 어떤 상황이 올지 알아요? 몰라요. 그쵸? 개별 종목에 대한 부분은 시장에 대한 부분을 토대로 내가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이 구간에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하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그쵸? 이렇게 하락할 때 이평선을 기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해를 시켜드리면, 자, 이십이 평까지는 이격도가 발생했을 때 조정받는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이십이 평을 반등 없이 이탈을 한다는 건, 그쵸? 어떤 상황이 나온다는 거예요? 시장이 찍어 누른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도 오늘 투매로 인해서 거의 뭐 완만한 조정 구간으로 이제 들어갈 구간까지 왔다. 그쵸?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를 여기서 막 더 빠질 거다 이렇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반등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쵸? 반등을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내가 최저점은 잡지 못해도 반등하는 가격대에서 내가 정확하게 반등 시점을 공략할 수 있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나만의 수익 모델이 완성이 되고 그 나만의 수익 모델이 완성되는, 즉 신고가 종목을 매매했을 때, 그쵸? 지금 말씀드리는 나만의 수익 모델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길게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주도주가 되는 종목은요, 무조건 신고가를 거쳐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렸죠. 그쵸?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이런 하루에 막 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이런 종목들이 매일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신고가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종목이 잡히게 되고요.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가 되는, 그쵸? 그런 종목들은 모두 다 신고가를 거쳐서 주도주로 발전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고가, 즉 주도주를 하기 위해서는 신고가를 해야 되는 게 이미 검증이 된 내용이에요. 그쵸? 이미 공식으로도 잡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구간에 실적을 대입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급등락하는 폭도 커지고 그리고 시세가 빨라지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기본적인 가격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고 있자. 그리고 그 가격을 토대로 내가 보유 전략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자. 그 보유 전략은 이 주 안에 내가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최소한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는 가격대를 잡자. 그쵸? 요게 핵심 사항입니다. HLB 계속 떨어질 거야. 난 떨어지는 과정에서 막 사만 원에 매수해야지, 삼만 오천 원에 매수해야지 이러잖아요. 떨어지지 않을 뿐더러, 그쵸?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희박하지만 혹시라도 거기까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시세 끝납니다. 끝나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떨어졌을 때 사야지 하면 그냥 물려서 그냥 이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 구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매도했을 때 수익이 발생해야 된다. 그쵸? 그래갖고 제가 롯데정보통신 같은 거 아까 전에 얘기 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 그쵸? 올라가는 과정에서 사고 아직 안 떨어졌기 때문에 보유 중인 거고요. 한 번 더 매수한 내용까지 보여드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시노펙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노펙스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자, 제가 공략한 시점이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시노펙스 어때요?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삼 분, 그쵸? 장 시작 전에 시장가 매수하라는 건 시가에 사라는 거죠. 어떻게 됐습니까? 자, 보세요. 내용 보세요. 이십이일 이날이에요. 그쵸? 정확하게 제가 잡았다는 게 아니라 요 구간에서 제가 매수하라는 신호를 한 세 번, 네 번씩 냈습니다. 자, 그래서 요날 급등을 시작했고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하는 구간 요날 매도를 끝낸 겁니다. 그쵸? 더 올라갔죠. 근데 여기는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다. 하지만 몸통을 먹었을 때, 그쵸? 이 주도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나왔다. 그쵸? 주도주는 다 이런 식으로 탄생하는 겁니다. 근데 HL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쵸? 신고가 구간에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자. 그쵸? 그 내용이 여기, 어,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주 안에 최소한 내가 손해보지 않을 수 있는 가격대다. 그쵸? 그러려면 가격대를 디테일하게 잡아야겠죠. 그쵸? 그래서 분량이 여기 이십 페이지에 달할 정도로 많습니다. 그쵸?
자, 요것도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종목인 에이치엘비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런데 신고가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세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십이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을 어떤 식으로 진행해서 그 주도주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가격에, 그리고 이슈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제약주가 움직이는 그 내용처럼 반드시 신고가 종목에 대한 내용도 반드시 이해를 하셔서 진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이죠. 일월부터 로봇, 에이아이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이십이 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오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아이에스씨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